오늘따라 전화를 하도 걸어대서 서프라이즈 들켰습니다. 강동역 도착. 응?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짜잔.
케이크였지.
어떻게 알았어? 눈치를 챘었어? 어때? <gasps> 완전 귀엽지?
감동이에요.
<laughs> 완전 귀엽지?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진짜?
이런 거를 또 이런 거를 어 이런 거를
오빠를 응원하려고. 예전에 알바했던 컴포즈 갔는데 과자를 이만큼이나 주셨어요.
양손 가득이다. 양손 가득.
완전 양손 가득. 버섯?
그러면은 누나 뭐 그런 거 필요 없지.
새송이 사야지.
그 마늘은?
마늘 구워 먹을까? 있으면 좋지.
마늘 오늘 괜찮아?
어.
어, 여기 밀키트인데.
야, 이 면 쪽인데, 면? 면을 라면으로 먹으면 되잖아. 그치?
어, 라면도 먹는구나. 라면 그럼 밥도 먹어?
우와. 밥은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랜, 아, 구이용이네, 이건.
어, 여기가 구이야.
이거 먹을까?
대짜 돼요.
구이도 돼요.
구이도 돼요. 이게 한 삼 인분
오, 너무 적지 않아?
적지. 고기 우리 한 오, 육 인분 먹으니까.
그니까.
얘, 얘, 얘 제일 좋아 보인다.
응, 응, 응. 자, 이거 나는 맛만, 맛만 보고 싶어서 그런 거지.
맛만.
응, 조그만 거 해가지고 맛만 보고 싶어서 그랬어.
재질이 여기 끝에 좀 검었잖아.
아, 그러니까 마늘 팔지.
뭔 말인지 알지?
응.
안 모으니만 뭐해요?
그리고 뭐 주스 같은 거 있어야 돼? 아. 왜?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한 병, 한 잔, 한 병으로 될까? 소주 세 병인데?
소주 석병에 맥주 하나면은 원래 오 대 오 비율이야.
아, 난 아니야. 난 칠 대 삼이란 말이야.
얘가 삼백육십이니까.
뭐, 소주 십 병이?
아, 또 어제 또 소주 한 형입니다. 앞에 봐야 다 깼다 누룽지에.
네.
원래 여행이라는 것은 장 볼 때가 제일 재밌는 법이거든.
재밌었어요?
근데 지금 다 봐가지고 다시 넣어놓고 다시 장 볼래?
왜?
재미를 좀 더 주고. <laughs> 오, 이 누나.
삐.
결제하시는
괜찮아요. 네. 네.
칠만 원 결제해주시는 여자친구님 좋습니다. 어?
여자친구 너무 예쁘대요.
어?
<laughs> 여자친구 너무 예쁘대.
아 진짜 남자친구 잘생겼다고 안 하시죠? 한 이 년째 계속 그러고 있어요.
직원분께서 저 예쁘대요. 어떤데, 어떤데?
나는 잘생겼다고 안 해.
아니.
잘생겼다는 소리 한 번도 못 들었어.
당연한 거니까, 오빠야.
봄, 여름, 가을, 겨울.
완전 깜짝 놀랐네? <laughs>
서쪽 바다, 서쪽 바다. 뻘입니다, 뻘.
아닙니다.
We are, 어, 어, 아, 아, 옆에 까져가지고, 아, 팔 까져가지고, 아, 어.
왜, 왜, 어디 아파? 강동혁 씨의 선곡입니다. 명수박, 명수박.
해상과 바다의 왕자. 이미 끝났어. 노란 브릿지. 와.
헐, 우와. 스탑. <gasps> 너무 좋아, 오빠.
와, 뭐야.
스탑, 하리 스탑. 우와, 진짜 지프차 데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빡 차는 어디래, 스탑. 그러니까 백일.
삐뽀삐뽀. 어, 너무 예쁘다, 오빠. 와, 다 완전 인조 같아.
고기 굽고?
우와, 불멍, 불멍, 오빠.
아, 여기 고기 여기.
고기는 저기. 응.
해먹 여기.
어, 너무 좋다.
여기가 수영장이네.
헉, 대박! 우리 얼른 가자.
그래. 빨리 갔다 오자.
아, 어머, 너무 좋아. 오빠 응원해요, 오빠.
브이로그예요?
네.
윤희가 이렇게 예쁜 케이크를 서프라이즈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좋아요?
윤희 지금 봐서 다시 다시. 제 시점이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자친구 덕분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차오. 수영할 거예요.
수영!
수영! 와, 좋다. 우리밖에 없어요.
뭐야?
이야, 뭐야? 오줌 싸지 마, 오빠.
여기 완전 해외네.
오빠 오줌 싸지 마.
어?
오줌 싸지 마.
나 결국에.
알았어.
볼컵 볼컵. 강동혁 빰삐랍. 강동혁 빰삐랍.
이런 거 있잖아.
어.
이렇게 하다가 그냥 그대로.
으아! 미쳤나봐.
레프리 귀, 귀, 레프리 귀.
네.
귀 안 들려요, 쌤.
안 돼, 일로 와.
쌤, 귀 나가. 오른도 딱 좋아.
운동을 하고 왔어야 되는데. 오빠, 팔 터지는 것 같아.
기분 탓이야. 갑니다. 오, 야.
그러네. 왜 삼째 못 다닐까?
와, 너무 예쁜데? 와, 레전드. 어따 시원타. 재밌으십니까?
Good, good.
좋다. 쓰나미입니다, 쓰나미.
수영 끝.
귀에 물 들어.
<laughs> 어머머머. 잘 자. 이따 만나. 남자가 돼서 이것도 하나 못하나.
아!
띵기가 해야지.
나니 고래, 나니 고래. 나니. 나니 이땐다요.
매우 오빠한테.
에이, 왜 이래, 이건 또. 에이, 다 묻었네. 나오다 말아.
똑같은데? 아가가 하고 올게요.
그래, 우리 이쁜 아가.
네?
갔다 오면 아마 내 손도 구워져 있을 수도 있어요. 미리 봐놔, 내 손 없어지기 전에.
알았어.
어.
안녕, 예쁜 손.
윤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는다.
가자. 아지랑. 안녕. 맛있다?
어머나!
다 암살 계획 있는 게 분명해, 아저씨.
원래 이게 맛있는 거야.
아, 그치. 좀 잘라내고 먹자, 그냥.
응, 잘라내면 돼 이거.
잘 먹겠습니다. 이야.
와, 너무 맛있다.
수고했어요, 오빠.
고생했어, 누나. 고기 많아. 맛있지?
음. 음.
윤희 덕분에 이렇게 좋은 식사를 하네.
아, 아니야, 왜 나 나뿐이야.
다윤이가 사준 거잖아.
아, 맞네.
응.
오빠도 근데 여기서 먹을 수 있네.
<laughs> 좀 먹어도 되잖아.
응, 먹어도 돼.
술 먹어도 뭐 인체에 무해하지? 괜찮지?
글쎄도.
안 되나?
안 되지. 할 거야.
윤희가 찌를 내면 내가 무를 내야겠지.
응.
그럼 내가 무를 내면 윤희가 빠를 내야 이기니까?
응.
그럼 내가 찌를 내야겠지?
응.
그럼 윤희 묵을 내겠네?
응.
그럼 난 빠를 내면 되겠다.
응. 가위바위보! <laughs> 난 그냥 교란하려고 그렇게 많은 말을 한 거지? 빨리 에어컨 끄고 와.
야, 약간 누가 켰어?
오빠가 했잖아.
이거 어딘지 몰라 나.
뭐래. 냉장고 위에 있거든? 빨리 끄고 와. <laughs> 여러분, 저희 식곤증 와서 자러 갈게요.
탕후루를 사십만 원 쓴대.
<laughs> 어, 탕후루 먹고 싶다.
뭐야?
음, 팔 안 아파? 나도 해봐도 돼?
해볼래?
응.
어.
응. 살려줘.
안 뜨거워?
응.
이게 왜 안 뜨거워? 아까보다.
그니까 지금 훨씬 예뻐.
그치? 아. 내가 남아서.
어, 난 다 끝난 줄 알았다.
이거 쓸어낼 거야 아마 근데.
어. 나무꾼 씨 수고했어요.
갑시다 선녀님.
<laughs> 열심히 하는 거 진짜 킹받지 않아?
왜 이렇게 빨라?
그니까.
벚꽃도 졌고요.
코멘트를 달아야지, 유나.
코멘트를 달아야지, 나.
왜 달 게 없어.
자꾸 이 어? 시청자분들하고 소통하고. 아, 세울리치 오버랩 좋았는데. 어, 열심히 뛴다.
세울리치가 못한 거야?
아니, 세울리치는 잘 뛰었는데 볼 안 들어왔어.
또,
세울리치 오늘 오버랩 나갔다가 수비 복귀하는 속도도 어마어마한데? 오늘 이 게임 끝나고 한국 온다고 지금 활동량이 어마무시해. 아, 세울리치 역시.
역시 세울리치.
음, 세울리치. 음, 맛있는데 짜다.
그니까 내 포지 우리 집에 먹자 했잖아.
이 짜재, 이 짜재, 이 짜재. 아까 뭐 먹었지? 고기 짜재, 비빔면 자극적이제, 된장찌개 짜재, 밥 짜재.
된장찌개. 아, 우리 엄마가 해준 된장찌개 짭대요.
내가 짠 거 좋아하거든. 와, 눈이 안 떠지는데? 와, 진짜 돼서 못 먹을 것 같아.
음.
금방 끝났다. 빨리 찾아.
한번 끝났어. 일 대 영으로. 한 시 오십일 분. 잘 자요.
자, 여러분.
잘 자. 차오. 여러분, 여러분 안녕.
차오차오. 안녕 여러분. 오늘은 둘째 날. 오늘 스케줄 어떻게 되죠?
오늘 어제 너무 배고파, 배불러서 배 안 고플 줄 알았더니 또 일어나니까 배고프길래 저희 칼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칼국수. 아, 배고파.
바질 칼국수? Here we go!
아, 또 바닷가니까.
여기는 또 어, 바닷가니까. 여기는 서해바다니까요.
서봐.
응. 여기 동바, 여기 서바.
근데 서해바다는 볼 게 없어.
맞아, 인정해.
음, 좀 뭐랄까 탁하다 그래야 되나?
아니요, 그냥 개뻘입니다. 뻘.
그러니까 청량해야 되는데 청량하지 않아서
응. 청량, 청량리보다 청,
그냥 윤이 얼굴 보는 게 더 나아.
에, 해물파전. 그러면 칼국수 일 인분에 해물파전 먹을까?
왜?
또 이 인분 먹어?
당연한 거 아니야? 두 명인데 왜 일 인분을 먹어?
다이거넬리. 그럴 수도 있지.
지갑 안 챙겼다, 나.
나가 내보고 내라 하는 거겠지.
니가 사주는 거 아니야?
맞지?
됐지. 너 어제 돈 많이 썼지?
<laughs> 여기로 먹으러 왔어요. 삼십삼 호.
누가 봐도 대부도, 대부도 온 사람. 잠깐만, 선물 잡아다.
뭐야 이거?
병천 토소춘.
병천 <laughs>
와. 오, 손이 적네.
마이무 초, 초장 안 주시나?
두 개 써야 어?
초장.
인천에는 쇼핑할 데가 여기밖에 없다죠?
맞아요. 인천 놀 거 없어요, 여러분.
인천에 놀 게 많이 없고, 사실 쇼핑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인천은 사실 많이 아쉽습니다. <laughs> 많이 아쉬울 뿐입니다. 축구하고 싶어 지금.
<laughs> 이따 이링크 가야 돼.
첫사랑 신을 뻔했어.
축하합니다. 손 밀고.
그 그러니까 근데 뭐 내 추억은 맞지만 아, 그 다현이 조회수가 거의 뭐 절망 절망이 절망.
<laughs> 조용히 하라고.
그치. 그래서 아마 이제 형 다음 나라로 한번 놀러 갈 때는 그때 이빨 괜찮은 상태로 놀러 가지 싶은데.
안녕. 에세 왔습니다. 에세.
에세 에세.
우와.
오만 이천구백 원이요. 멤버십 있으실까요?
아니요.
바로 결제 도와드릴게요. 일시불 맞으세요?
네.
고마워.
체크해요. 와.
더워 보인다, 근데 좀. 우리 언니 커플 좀 트윈룩이에요, 트윈룩.
뚫룩 뚫룩 숨겨둔 또 녹았잖아.
예? 표시 왜 이래, 이거?
돌아 돌아봐. 봐, 앞으로 봐. 아. <laughs> 일로 와봐.
이거 왜 이래?
한 바퀴 돌아보세요. 팔, 팔. 인사해봐, 인사.
이제 팔이 좀 좋아 보이잖아. 아니 이게 이게 이... 도장. 어, 비싼데 역시.
아, 윤희가 내야지.
이말이나 핑? 애기들 거. 어, 뭐야?
지금 이걸 찍으라는 거야? 우리 왜 다 움직였어?
그니까 안 움직였는데?
그러니까 안 움직였는데 대체? 이거 뭐예요? 카메라는 여기 있고? 카메라 뭐 이래?
어, 놀이동산 핑.
이것도 피크닉 핑인데 이게 피크닉 핑이네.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핑? 그런 느낌인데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뭐 핑?
이게 사진인 핑?
이게 뭐야 핑? 왜 이렇게 검은 핑?
이러고 돈도 받아 핑?
육천 원이나 받아 핑? 오천 원도 아니고?
사기인 핑?
미친 핑.
시진핑.
예?
예?
프로는 <laughs> 약간 아, 아, 아저씨들이 좀 젊어 보이려고 하는 거야.
어, 도끼가 생각나. 어, 아저씨 술 먹고 아저씨.
어.
여기 지금 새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더 잘 어울리지? 모자 중, 모자 중독자랑 쇼핑하기 힘들다.
육다윤 지쳐갑니다.
그냥 쇼핑 중독자야, 저 사람은. 우, 또 유. 우리 또 유니클로 왔어요.
두꺼운 재질이고 얘는 너무 면 재질이야.
그러니까 만 원이 싸지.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얘는 한 번 빨면은 내가 볼 때는 한 네 번 입으면 그 이후로 기분 나빠지는 느낌이지.
아, 그런가? 근데 너무 귀엽잖아.
근데 약간 어, 밖에서 입기에는 조금 입기 위해서. 어이구.
귀여워.
괜찮은데? 흰반데?
응. 커플 할래, 이거?
이거 한번 보자.
그래. 양손 가득 갑니다이.
멈추질 못했어. 어, 유니폼 브릿지가 또 있네.
쉑쉑 먹고 집에 갈 거예요.
어디로 가나요?
혁이가 노티드 사줬어요. 엄마랑 언니 먹으라고. 고마워요.
네. 어.
마이무!
마이모 유나 얼른 먹. 아까 보면 햄버거 들어갈 때 없다 그러지 않았어?
햄버거는 안 들어가는데 한식은 들어가. 느끼한 건 안 들어가는데. 뭔 말? 디저트 먹으러 왔어요.
디저트가 요즘 육안의 디저트로 먹는 게 유행이야.
어?
육안회를 디저트로 먹는 게 유행이거든요.
아.
유화정보다 육안회.
오빠 그거 모르지?
모르지?
K 디저트는 볶음밥이라는 거.
아, 음, 그 얘기한 거였구나.
어, 들이, 들이 몰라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지친 몸을 이끌고 한 시간 동안 쇼핑만 했어요. 미치겠다. 집에서 봅시다. 안녕.
자, 겨우.
자, 개판 개판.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해?
육산, 뭐해? 발봉이 봐. 써도 달래. 뽀뽀. 자기 집 같으세요?
너무 아픈데.
형아 왜 저래? 맛있게 먹겠습니다. 완전 야식 타임. 발봉이 안녕. 손 주세요. 마시멜로우 사러 가는 중.